외회전 하려고 해서 그냥 팔꿈치만 붙여오면은 공이 당연히 어디로 갈까요? 당연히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많아지겠죠. 이 공간 활용, 앞에서 정면에서 봤을 때 손하고 내 몸하고의 이 공간을 이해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팔꿈치만 붙여서 오는, 옆으로만 붙여서 오는 외회전은 공을 더 오른쪽으로 푸시볼이 나오는데 훨씬 더 유리해져요. 푸시볼. 흔히 오른쪽으로 가는 걸 푸시라 그러죠. 그냥 올라갔다가 그러면은 클럽 패스가 그냥 완전히 오른쪽으로 가면서 외회전을 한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. 프로님들이 공을 던지는 모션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비유를 많이 들거든요. 지금 던지는 모션을 추가 자료 화면으로 한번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. 영상을 보시면 투수가 이 공의 무게 때문에, 야구공도 가볍지가 않죠. 이 공의 무게 때문에 이렇게 공의 무게 때문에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나가는 거를 볼 수 있었을 거예요. 이렇게 공의 무게 때문에, 공의 무게를 내 힘으로 앞질러 가는 게 아니라 공의 무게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.